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님들과 함께 느티나무 뿌리 자투리를 가지고 다용도 그릇을 만들어 볼까 하네요. 특별하게 이렇게 모양이 나오지를 않아요. 이것 또한 나눔을 할 거예요. 님들께서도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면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구가 모자라니까 키는 톱만 있으면은 깔끔하게 해서 두 개를 쓸 수가 있는데요. 키니까 무늬가 이쁘게 나오네요. 잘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면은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려주는 작업이에요. 대형 테이블들 만들고 남은 느티나무 뿌리다 보니까 불필요한 부분들을 잘라내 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토막이 되다 보니까 딱히 어떠한 모양새를 갖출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대로 모양을 잡아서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밑그림 그린 부분을 직소기로 따줄 거예요. 밑그림을 그린 곳을 모양을 따냈어요. 이제는 자루하고 안에 밑그림을 그려서 이 안에를 파낼 거예요.
바닥에 수평을 잡는 작업입니다. 끌로 쳐서 일일이 파내면 좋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요거 하나 하는데도 이틀을 잡고 있습니다. 정으로 때려서 파다 보면은 한 3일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홀수로 이 안에만 잠시 조금만 팔 거예요. 이 홀수 하나만 있으면은 구멍 파기는 수월해요. 부분을 까줘야 되거든요. 라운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건 까줄 겁니다. 오랜 시간 10년 이상 건조가 돼야만이 트임이 없어요. 쓰시다 보면은 물에 씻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늘에 말렸다가 다시 오일을 바르셔야 됩니다. 그냥 햇빛에 말리면은 아무리 오래된 건조된 나무라도 다시 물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무가 니스나 라카를 바르지 않는 한 트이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에 꼭 씻으면은 그늘에서 말려야 돼요. 그래서 좋은 나무를 써야 돼요. 이거는 나무 뿌리인데 10년 이상 건조시킨 나무 뿌리예요. 이런 부분들이 트임새 없는 정말 좋은 재료가 있어야만이, 재료만 있으면 많은 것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재료를 만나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다 보면은 여기에는 전혀 금이 없어요. 하지만 안쪽에 보면 여기 금이 있잖아요. 이렇게 마르는 과정에서도 보이지 않는 트임이 있어요. 재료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기본적인 모양은 어느 정도 잡혔어요. 그래서 행거 이렇게 걸 수 있게끔 구멍을 하나 낼까 합니다.
사포 백방 할 거예요. 공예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백방이 가장 중요해요. 백방을 얼마만큼 곱게 잘 마무리를 하냐에 따라서 200방, 300방, 400방, 500방, 1000방까지 쉽게 갈 수 있는데, 대충 하면은 200방 칠 때 백방 자국이 없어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백방은 최대한대로 곱게 잡아야 됩니다.
아이고, 오늘은 여기 백반까지만 마감을 하겠습니다. 내일 마감을 해서 오일을 바르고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까 하네요. 느티나무 뿌리다 보니까 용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용무늬가 있어 가지고 보기가 좋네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마감해서 내일 마무리를 지으면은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느티나무 뿌리로 이용한 디저트 행거 다용도 그릇이 되겠네요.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걸어서 이렇게 행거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마무리를 짓겠습니다.